어, 카드 프린터 누비아 리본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카드 프린터 위쪽 버튼을 눌러서 뚜껑을 열어줍니다. 다 사용한 리본은 기계에서 빼주세요. 새 리본의 포장을 뜯어서 준비합니다. 리본 장착은 감겨있는 부위가 프린터기 뒤쪽, 안 감겨있는 부위를 앞쪽으로 오게 장착합니다. 리본의 태그가 프린터기 뒤쪽에 왼쪽으로 장착되어야 합니다. 리본을 잘 장착했으면 프린터기의 뚜껑을 닫아주세요. 마지막으로 프린터기 앞쪽에 리본 세트 버튼을 눌러서 리본의 위치를 맞춰줍니다. 이렇게 카드 프린터 리본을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